여기가 양파 농사 짓는 현장이에요. <laughs> 저기 끝까지 양파. 지금 이 속에는 양파가 자라고 있어요. 보여드릴까요? 자, 습이 찼는데 이 안에 보시면은 이렇게 지난 가을에 양파 모종이 심겨져서 겨울 동안 하우스 속에서 잘 자라주고 있네요. 오, 너무 신기하다. 작은 농사 아닌데. 이 양파 농사만 지으시는 게 아니라 양파 농사가 끝나고 나면 이곳에 대파도 하시면서 다른 구간에 보니까 또 블루베리도 하시고 고추 농사도 하시고 복합 영농을 하고 계셨네. 군납으로도 납품이 되고 난 나머지는 이제 지역 식당에도 판로 형성이 되어 계시고 소비자분들에게도 이제 판매를 조금씩 하신다고 하세요. 오, 열정이 참 대단하십니다. <laughs> 잠시 후에는 작업 현장 속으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순희씨네 꽃밭입니다. 반갑습니다. <laughs> 이웃 농가에 들어왔습니다. 날씨가 많이 좀 풀렸어요. 풀렸는 가운데도 손은 조금 시렵다. <laughs> 강물이 녹기 시작했어요. 보니까 너무 이쁜 거 있죠. 양파 재배 농가인데 지금 겨울 동안은 아이 손 시려운데? <laughs> 수확 시기가 아닌 지금 들어오다 보니까 이렇게 심겨져서 이렇게 비닐 멀칭으로다 이렇게 미니하우스로다가 형성이 되어 있더라고요. 이제 동해 입지 말라고 가을부터 이렇게 모종 심고 덮어놓은 것 같아요. 지금 왜 들어왔냐고요? 겨울인데? 여기 작업장 안에서 양파 이렇게 까는 작업을 한대요. 자, 지금부터는 양파 까는 현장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보시도록 할게요. 지금 소리 여기서부터 들어봤는데 너무 귀가 시끄러워요. 소음이. 기계로다가 작업을 하는 것 같아요. 에어로다가 그 소리가 엄청 요란한데 그래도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겨울에도 농촌 마을은 일손이 많이 부족하면서도 이렇게 겨울이 한가하지도 않고 좀 바쁩니다. 한번 양파 이렇게 작업하는 현장 속으로 한번 들어가 보실게요. 시끄러워도 따라오세요. 가시죠.
오, 오. 말소리가 잘 안 들릴 거예요. 그래도 영상으로 보여드릴게요. 지금 인제군 양파 작목반 중에 도리촌에서 김성식 대표님이 양파농사 짓고 있는 곳에서도 지금 양파 작업하는 공간에 들어와 있습니다. 자, 작업 공정의 과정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 양파, 양파, 양파. 이게 작년에 농사지은 양파예요. 보니까. 오, 엄청 좋아요. 크기도 순희 씨가 한번 볼까요? 여기. 크기 좀 보세요. 와, 대박이에요. 너무 커요. 보관이 너무 양호하다. 너무 좋다. 품질이 너무 좋아요. 이렇게 보시면은 우선 이렇게 1차 공정의 과정 양파를 모두 이 기계에 올려서 일부 1차적으로 이렇게 조림용 양파 선별하면서 다음 공정의 과정으로 지나갈 거예요. 한번 보실까요? 이렇게 보시면은 양파 껍질도, 이거는 이제 거름 용도로다가 사용이 되고 다음 과정으로 넘어가 보실게요. 이렇게 컨베이어 타고 기계들이 들어옵니다. 양파가 이렇게 넘어옵니다. 작업 공간. 1차 과정 여기 머리하고 꼬리를 제거한 다음 다음 작업은 이렇게 이제 에어로다가 또 작업을 깨끗하게 해서.